자산을 급증시키는 주식과 달러 사이클을 말씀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상승효과입니다. 제가 작년부터 기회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는데요. 특히 사월달과 오월달 이 말씀을 많이 드렸죠. 우리 인생에는 보통 세 번의 기회가 온다고들 합니다. 근데 이 기회가 안 오는 분도 분명 있어요. 하지만 돌아보면 그 기회는 안 온 게 아니라 내가 발견하지 못했거나 내가 준비되지 않았던 경우일 거예요. 자산 급증을 위한 그 기회의 조건 세 가지입니다. 먼저 기회가 와야 돼요. 이 기회는 특히 자산시장에서 자산 증식을 위한 그 사이클, 상승 랠리는 횡보장에서의 잠깐 잠깐의 상승이 아니라 이런 파동으로 나가는 상승 랠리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특히나 유동성과 실적이 함께 받쳐주는 이런 구간은 경기 사이클, 정치적 사이클과 맞물려야 되기 때문에 실제 몇 번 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보통 그 기회가 오더라도 기회임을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기회가 오고 그 기회를 내가 알 수 있어야 된다는 점, 이게 첫 번째 전제 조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기회가 오더라도 기회를 잡을 시드머니가 없으면 기회를 잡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이거는 각자 준비의 영역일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그 기회가 왔고 기회를 잡을 시드머니가 있더라도 기회를 잡는 방법을 알아야 됩니다. 결국 내가 모르면 기회가 오고 돈이 있어도 기회를 잡지 못한다는 이야기죠. 이 셋 중 하나라도 미충족된다면 기회를 잡을 수 없다. 그리고 지금은 기회의 구간이 맞다. 결국 이건 누가 해주는 게 아니라 투자자로서의 직관이죠. 그리고 내 준비의 영역이다. 공부와 종잣돈, 시드머니의 준비. 자, 자산급증의 기회, 바로 여기에 집중하시면 돼요. 바로 달러 환율입니다. 코로나 급등장 이후 급락이 오고 증시는 하락을 맞습니다. 달러는, 환율은 급증을 했죠. 그리고 달러의 급락, 증시 반등이 일어난 구간이에요. 그리고 현재까지 달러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 달러는 피크를 치고 이런 형태로 급락이 이어나갈 가능성을 보고 있는 구간이에요. 최고점 천사백 원, 그리고 이 환율은 천삼백 원을 이탈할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사월달, 오월달 기회, 매수 이런 이야기를 드렸던 이유, 환율이 피크를 치고 내려가는 구간은 강한 증시 반등의 구간이죠. 위험자산을 사야 되는 구간이에요. 하지만 이런 구간은 공포심리 때문에 잘 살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에게 남아있는 기회는 이 달러와 환율의 급락이 아직도 여전히 초입 단계라는 점이에요. 그리고 이 달러의 급락은 증시 랠리로 연결이 될 것이다. 자, 자산을 급증시키는 주식과 달러 사이클을 말씀드릴게요. 여기에 대해서는 저의 책 부의 알고리즘에서도 자세히 설명을 드렸죠. 저의 영상을 보셨거나 부의 알고리즘을 읽으셨거나 제 손실없는 주식투자 수강생 분들이라면 이미 잘 알고 계실 부분이에요. 자, 달러의 급등. 이 구간은 주식의 저점이다. 여기서는 주식을 사야 되죠. 그리고 달러가 급락합니다. 급락이 이루어진 달러의 바닥은 주식의 고점이에요. 여기서는 주식을 팔아야 되겠죠. 그리고 이 사이클은 계속 반복이 됩니다. 그럼 지금은 어떤 구간에 와 있을까? 바로 여기에요. 달러 급등, 즉 주식 저점에서 우리는 주식을 샀습니다. 그리고 달러 급락의 초입. 이미 증시는 많이 올라왔지만 여전히 달러 급락은 남아있다. 지금 이 과정의 한 가운데 있다는 거죠. 환율 차트 기준으로 보면 달러의 피크, 즉 주식의 저점, 여기서 주식을 매수한다. 그리고 달러가 급락하는 구간, 증시는 랠리를 이어갈 것이다. 우리는 이 아래에서 주식을 팔면 된다. 이 사이클은 사실 굉장히 장기 사이클이에요. 미리미리 큰 시나리오를 보고 큰 파도, 조류 자체를 놓고 보지 않으면 준비할 수도 없을 뿐더러 기회를 잡지 못한다는 거죠. 특히나 내가 준비된 사이클, 내 시드머니, 그리고 내 지식, 경험, 노하우, 이런 실력적인 부분이 준비된 사이클은 내 인생에서 몇 번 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 준비가 되셨나요? 지금부터라도 여러분이 준비하신다면 남은 인생의 사이클에서 반드시 기회는 온다. 그리고 그 기회에 단 한 번 혹은 두 번 사이클만 잡는다면 여러분의 자산은 크게 퀀텀 점프가 가능합니다. 특히나 올해 제가 계속 강조드린 이유는 미국 대선 정책적인 부양을 중심으로 해서 환율과 달러 급락이 일어나는 구간, 그리고 금리 인하가 시작되는 구간, 이 변곡점에서는 채권, 주식, 금, 달러 모든 자산에 변곡이 일어나요. 큰 흐름이 바뀌는 그 변곡점은 자산의 퀀텀 점프가 일어나는 맥점입니다. 그게 작년과 올해라는 거예요. 게다가 우라가미 구니오의 증시 사계에서 이야기하는 실적 장세 플러스 유동성까지 겹쳐지는 유례없는 장이다. 에이아이 산업 발전의 초입, 성장이 빠르게 일어난 구간은 증시 급등이 와요. 게다가 대선으로 인한 유동성까지 공급될 것이다. 이번 랠리, 이번 기회가 끝나면 다음 기회는 언제 올까? 기회에 집중하고 종목 선택, 자금 배분, 그리고 내 자금 투자의 순환, 복리효과, 이번 기회에 집중하는 것이지 다음 기회는 또 언제 올지, 또 올지, 그리고 그 시점 내가 준비가 돼 있을지 모른다는 거예요. 제가 계속 작년 올해를 강조드린 이유는 명확한 하락장의 종결과 동시에 강력한 상승 파동으로 나가는 유례없는 장이기 때문입니다. 에이아이가 밀어올리는 강력한 실적과 정책적인 유동성, 아직도 상승의 과정이다. 이십이 년 말 저점부터 벌써 엔비디아는 천 퍼센트, 반도체 에스오엑스엘 칠백 퍼센트, 테슬라 많이 빠졌다 빠졌다 욕하지만 칠십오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냥 내가 지수에 투자했다고 하더라도 나스닥 지수는 육십오 퍼센트가 상승합니다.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안 오른다 안 오른다 욕하던 삼성전자, 그리고 죽 썼다던 애플조차 오십 퍼센트가 올랐어요. 내 자산의 반이 증가했다면 그건 절대 실패한 투자가 아니죠. 자, 이런 장, 명확한 상승이 종결되고 하락 파동으로 넘어가는 그 과정 정확히 다섯 파동으로 떨어집니다. 하락은 완벽한 종결이 됐고, 이 과정에서 제가 에스앤피 오백 valuation을 근거로 변기 속에 빠진 핸드폰 이야기를 자주 드렸죠. 내 핸드폰이 변기 물에 빠지더라도 삼 초 안에 건져내면 된다. 무조건 살아나는 구간이다. 이 구간은 변기에 빠진 휴대폰 구간이라는 거죠. 결국 리스크를 안고 휴대폰을 건진 사람들은 큰 수익을 내고 있다는 거죠. 이러한 수익입니다. 그리고 강력한 상승이 나간 이후 조정의 구간, 이 구간에서 상승에 대한 의견을 이야기할 때 부정적인 내용, 욕들이 난무합니다. 자, 유튜브에서도 이 시월 말 증시 저점이죠. 사천백 포인트 마지노선, 그리고 기회의 구간 말씀을 드립니다. 매수 맥점이다. 실제 오프라인 강의에서 제가 이 최저점 구간 있는 현금 몰빵 말씀을 드렸죠. 그 이후로 증시는 크게 올랐어요. 물론 증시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리스크는 커집니다. 하지만 현재 자리가 어느 구간인지 알고 있다면 위험한 리스크인지 내가 감당하고 감수할 수 있는 구간인지 판단이 선다는 거죠. 그리고 상승 파동, 상승 랠리는 여전한 현재 진행형이다. 엔비디아 천 달러 넘어간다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죠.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전고점 빠르면 오월달 안에 넘어갈 수 있다는 말씀도 드렸어요. 나스닥은 지금 전고점 거의 도달했습니다. 굉장히 강한 bullish 패턴인데 이게 바로 사월달 구간이에요. 매수의 맥점이 되는 강력한 매수 구간인데, 하지만 여기서도 부정적인 이야기가 난무를 해요. 그리고 긍정적인 부분은 이 에이아이라는 사 차 산업혁명의 중추가 되는 산업, 이게 본격적으로 시작했다는 부분이에요. 이런 실적을 급증시킬 수 있는 모멘텀이 생기면 multiple 피이알이나 피비알의 배수죠. Multiple이 크게 올라가요. 엔비디아의 피이알 오십 배가 비싼 거냐, 삼십 배는 비싼 거냐, 백 배는 비싼 거냐, 다 다르다는 거죠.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multiple이 증가하고 실적이 급증할 예상이 이루어지는 구간이라면 적정 피이알은 삼십 배에서 오십 배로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언제는 삼십 배가 비싸지만 언제는 삼십 배가 싼 거다. 에이아이를 통해서 사업 분야가 확대된다. 애플이 휴대폰만 팔다가 서비스로 진출하는 순간 multiple이 급증하면서 주가가 날아간 것처럼 에이아이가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과정은 주가 상승으로 연결이 된다. 이렇게 multiple은 시장 상황에 따라서 적정 value를 달라지게 합니다. 지금은 높은 피이알이 정당화될 수 있는 그 근거를 이 에이아이가 만들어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환율의 이러한 움직임 속에서 사, 오월 환율 피크 구간이죠. 특히 사월달 여기는 강력한 매수의 구간이 되었던 것이고, 하지만 대중들이 그렇게 하지 못했던 이유는 증시 하락이 일어나는 경우 두려움 때문에 추가 하락을 생각합니다. 에이아이 랠리 끝났다. 그리고 상승이 일어나면 추가 상승을 봐요. 이게 바로 대중의 생각이고, 정작 절호의 매수 구간에서는 공포가 지배한다는 겁니다. 사지 못한다 쉽게. 실제 이 구간 제가 오프라인 강의 때 상승 그리고 하락 설문조사를 했어요. 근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하락을 봤습니다. 제가 강의에서 상승에 대한 근거를 굉장히 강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과정임에도 불구하고 그 강의 내에서도 하락을 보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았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 시점은 최저점이었죠. 그건 바로 하락이 지속되면 지속될수록 관성이 강해지기 때문이에요. 관성, 빠르게 떨어지고 있다. 무섭다. 더 떨어질 것 같다. 증시에는 이런 관성이란 게 있죠. 극도의 탐욕이 가라앉고 중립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탐욕 단계, 큰 방향성, 시나리오를 잡지 않으면 이런 중력, 관성에 휘둘린다는 거죠. 떨어지면 계속 떨어질 것 같고 올라가면 계속 오를 것 같고, 그래서 끄트머리에서 레버리지, 대출받아 풀매수하고 최저점에서 손절하고, 이게 반복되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하지만 지금 나스닥 연봉으로 봤을 때 bullish 패턴입니다. 여전히 박스권 돌파하는, 그리고 이평을 확산시키는 발산 단계다. 그리고 이 발산은 실적과 유동성이 함께 밀어올리는 그런 강력한 추세를 만들어내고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달러 하락까지 시간은 남았다는 거예요. 올해 시간이 많이 남아있다. 하지만 이런 매수 구간은 자주 오지 않아요. 항상 심리, 관성을 생각하면서 내가 대중과 함께 가고 있는지 반대로 가고 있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유튜브가 활성화된 지금 대중들이 투자 의견을 갖게 되는 과정은 안타까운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유튜버나 전문가들이 쏟아내는 이야기, 특히 정보의 홍수죠. 유튜브 채널이 무지막지하게 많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유튜브나 전문가 이야기를 통해서 내 투자 의견을 만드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플러스 내 포지션이 크게 작용을 한다. 내가 주식을 얼마나 갖고 있느냐, 혹은 현금을 갖고 있느냐, 혹은 손절한 상태냐, 혹은 밑에서 사지 못하고 위에서 샀다가 조정에 밑에서 손절한, 그리고 지금 다시 올라간, 닥쳤던 개가 돼 있는 상황이냐. 결국 주식이 많은 사람은 상방을 보게 되어 있고, 현금이 많은 사람 혹은 손절한 사람은 하방을 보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내 포지션에 맞는 그런 유튜버나 전문가 이야기에 동참을 하죠. 얘기 들어보니까 그럴듯한데? 그럼 그 의견이 마치 내 생각, 내 의견, 내 근거인 양 생각을 하게 돼요. 그 사람, 그 의견과 내 생각을 일체화하고 거기에 매몰된다는 겁니다. 이 과정의 맹점이 뭐냐면, 이렇게 한번 매몰이 되기 시작하면 다른 의견에 대한 수용을 못하게 된다는 게, 이게 위험한 거예요. 그게 아니라 내가 만든 시나리오, 내 근거라면 내 근거가 훼손됐을 때, 혹은 내가 갖고 있던 근거들이 뭔가 잘못됐음을 인지했을 때 바꾸고 대응을 하면 됩니다. 하지만 남의 의견이기 때문에 정확한 근거도 알 수 없어요. 그리고 어느 시점에 어떤 대응을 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증시에 대한 시황이나 관련 지식들을 말씀드리지만 제 이야기도 단순 참고만 하시라는 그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거예요. 아무리 제 이야기를 듣더라도 영원한 수익은 절대 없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의 승률 약 칠십 퍼센트라는 말씀을 드렸죠. 칠십 퍼센트 승률이더라도 이게 반복되면 자산은 우상향합니다. 평균 육십에서 약 팔십 퍼센트 사이다. 그렇다는 얘기는 제 시나리오 또한 많이 틀린다는 이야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저의 근거, 저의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어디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기준이 있죠. 하지만 제 생각 혹은 다른 유튜버들 이야기만 듣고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그 대응에 대한 기준점이 없기 때문에 여러 번 잘 나가다가 한두 번 틀리는 과정에서 크게 자산이 훼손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무서운 거다. 특히나 요즘 같은 정보의 홍수 이런 구간에서는 내 주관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 공부가 필요한 거고, 매수할 때 어디서 손절하느냐 혹은 어디서 추가 매수하느냐, 현금 비중 얼마로 가져가고 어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느냐, 이런 시나리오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사람의 인생에서 기회는 분명 여러 번 오지 않아요. 저 또한 아무것도 모를 때 많은 기회를 놓쳤습니다. 결국 내 직관과 준비의 영역이기 때문에 내가 준비된 시점, 기회임을 알았다면 잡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준비는 결국 내 경험과 노력, 공부에 비례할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제가 작년부터 기회, 자산 증식 이런 이야기를 굉장히 자주 드리는 이유가 사실 이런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시점이 길지 않아요. 이번 기회가 끝나면, 이번 랠리가 끝나면 이런 이야기 못 하겠죠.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구간은 한정돼 있다는 거. 그리고 나의 준비와 직관의 영역 어느 정도에 와 있는지, 어떻게 준비하고 지금 어떤 수익을 어떻게 내고 있는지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머니앤클래스에서 런칭한 제 손실없는 주식 투자 강의, 벌써 많은 분들께서 강의를 통해서 변화하고 성장하고 계세요. 제가 어려운 지난 하락장부터 수익을 내는 그 과정, 그 과정에서 실제 제가 실전에서 쓰고 있는 모든 노하우들, 그런 것들을 모두 녹인 강의입니다. 커리큘럼을 보시면 기업을 분석하는 과정, 목표 주가 구하는 방법, 차트 분석 방법, 그리고 주도주와 주도업종을 찾는 방법, 달러 환율을 이용한 수익 극대화 방법, 실전 매매 노하우, 그리고 경제위기를 예측하고 수익을 내는 방법, 이렇게 주린이 분들께서 반드시 알아야 될 부분만 핵심만 넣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변화하고 계시는 수강생분들의 후기처럼 여러분들도 변화하고 성장하는 투자자로 거듭나시길 바랄게요. 그 과정에서 제 손실없는 주식 투자 강의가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